우리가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.
금속의 의지! 산에 올린 용의 포효!
또 한번 해보. 너로 정했다!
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나와 함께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이것들아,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
더 정진해야 해!
야! 기억력이 나쁘네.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 초대받은 자들이 심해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.
초대받은 자들이 심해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 초대받은 자들이 심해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눈 감지 마. 함께 사랑의 약속으로 향하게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흠뻑 취하라.
우리가 쓰는 대로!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답을 받아줘. 새로 써내려갈 거야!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이게 바로 영원이야.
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소원은 내 사...
별 효과가 없네. 피해줄 수 없군. 물결을 깨울 준비 됐어? 답을 받아줘. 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. 어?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파도에 목이 베이 흠뻑 취하라.
눈 감지 마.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.
이 힘은 과거와 달라.
초대받은 자들이 심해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이게 바로 영원이야. 눈 감지 마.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.
만발을 바치리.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 초대받은 자들이 심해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인간 누구나 죽는다. 우리가 쓰는 대로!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 답을 받아줘.
파도에 목 흠뻑 취하라.
소원은 내 사...
내가 나 새로 써내려갈 거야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와, 나라 이게 바로 영원이야.
꿈속으로 돌아와. 고난 영원한.
눈 감지 마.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초대받은 자들이 심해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 초대받은 자들이 심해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물결을 깨 답을 받아줘. 내가 있잖아. 와, 이게 바로 영원이야.
아직도 숨만 건가?